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중학교 수학을 전문적으로 가르치고 있는 선생님이에요. 수학을 공부하면서 어, 나 수학 정말 잘하고 싶어요. 이런 욕심만 가지고 저한테 오세요. 그리고 저도 잘 가르치고 싶은 욕심이 아주 많은 선생님이거든요. 만만치 않게 욕심이 많은 선생님이니까 욕심 많은 걸 나한테 보여주면 보여줄수록 저는 더 최선을 다해서 잘 가르치고 싶은 생각이 들 거예요. 잘할 수 있어요. <laughs> 자, 오늘은 제가 가져온 문제는 일 학, 이 학년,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에 나오는 일차 함수 문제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. 문제 한번 볼게요. 얘를 보자마자 무슨 생각이 들어야 돼? 어, 나 너무 그래프 그리고 싶어. 왜냐면 그래프가 없잖아요. 그래프가 이렇게 눈으로 봐야 이해가 되잖아. 문제가 나와 있는 걸 그래프로 그려야 돼. 너무 그래프가 뭐 쉬워. 식이 다 주어져 있잖아. y는 삼 엑스 플러스 삼이래. y절편이 삼이란 뜻이고 x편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뜻이, 뜻이죠. 몰라도 나중에 다 설명해드립니다. 처음부터. 일단은 안다고 생각하고 그냥 그릴게요. 자, 두 번째 그래프. y는 마이너스 엑스 플러스 사니까 x절편이 이고 y절편이 사라는 그래프란 뜻이죠. 자, 대충 그려봤습니다. 자, 여기가 교점이 B, C라고 했고 여기 어, x축과 교점이 B, C라고 했고 두 직선의 교점이 A라고 했으니까 나 지금 또 뭐가 너무 궁금해? 이 교점의 좌표가 너무 궁금해야 돼. 일차 함수에서는 교점의 좌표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질 때가 많아요. 어떻게 구하죠? 연립방정식으로 두 식을 연립해서, 왜냐면 이 교점은 첫 번째 식도 만족시키고 두 번째 식도 둘 다 동시에 만족시키는 점이기 때문에 연립방정식의 해가 이 교점의 좌표가 되는 거예요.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사 연립방정식으로 풀었더니 x가 오분의 일이 나오고 y는 네, 삼 더하기 오분의 십오니까 오분의 십팔이 나와요. 자, 이 교점의 좌표까지 구했어. 자, 이제 이, 이 예쁜 삼각형이 만들어졌고 삼각형에서 삼각형의 넓이를 이 등분하는 점을 찾아야 되겠네. 여기가 밑변에서 중점을 찾으면, 이 밑변에서 중점을 그으면, 꼭지점에서 그으면 이, 이 삼각형의 넓이가 같아진다는 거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우거든요. 그러면 이 중점의 좌표가 뭐가 되냐면 여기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이니까 그 가운데에는 이분의 일이 될 거예요. 이 점의 좌표는 즉 이분의 일 콤마 영이라는 뜻이고, 자, 두 점의 좌표를 다 아니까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 할 수 있지. 먼저 뭘 구해야 돼? 기울기. 일 차 방정식의 너무 중요한 기울기 어떻게 구합니까? x의 변화량, x의 증가량분의 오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, y의 변화량.
자, 빼면 여기는 십분의 이에서 십분의 오를 빼니까 마이너스 십분의 삼이 될 거고 오분의 십팔 그대로 되고, 자, 여기 곱하면 십오, 바깥에 있는 것끼리 곱하면 백팔십, 마이너스 그대로, 그러면 마이너스 십이. 이게 뭐라고? 기울기라고. 그러면 얘는 일 차, 그 일 차 직선의 방정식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십이 엑스가 될 거고, 이 뒷부분에 뭐가 들어가야 이, 일, 이, 아니 이분의 일, 영이 이 점을 식을 만족시킬 수 있을까? 육이 들어가면 되겠죠? 한번 넣어봐. 이분의 일을 넣어봐. 그러면 여기 육이 됐을 때 영 딱 나오잖아. 나 지금 뭐 구한 거야? 답 나왔죠? 십이 엑스 플러스 육이 이 직선의 방정식이 되고 이게 정답이 됩니다. 자, 오늘 이 문제 한번 풀어봤고요. 자, 기회가 됐을 때 선생님이랑 많은 문제 풀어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